자, 볼게요. 곱셈 공식을 할 건데, 곱셈 공식. 됐죠? 네. 우리가 배웠던 게, 이거 기억이 나? 야, 이거 기억이 나?
예.
응?
아마도.
이거 지금 제곱이면 2차식이 돼야 되거든? 2차식이란 말은 문자가 두 개 곱해져야 돼. 그래서 잘 봐봐. 그래서 원래 우리가 배울 때는 이렇게 배웠었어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뭐야?
A제곱.
A제곱. 이렇게 하면 뭐야?
AB.
이렇게 하면 뭐야?
AB 2AB.
그러니까 2ab죠. 그러면 자, 이것만 두 번 곱해진 게 있을 거고, 얘는 한 번도 안 곱해져 있고, 얘가 한 번 한 번씩 곱해지는 게 있죠. A 한 번, B 한 번.
네.
무슨 말인지 이해돼? 총 두 번 곱해져야 되는데 이 문자 두 개를 가지고 두 번 곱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A만 두 번 곱해질 수도 있잖아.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한 번, 이거 한 번 하면 이렇게 곱해질 수도 있잖아. 그럼 아까 네가 했듯이 아까 AB도 있고 BA도 있으니까 그거는 두 개가 있을 거고.
네.
됐어? 그 다음에 B만 이렇게 곱해질 수 있죠. 그래서 B제곱이다. 이런 관점으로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. 됐어? 됐니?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돼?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잖아? 돼?
네.
그러면 A만 두 번 곱해질 때가 있겠죠?
네.
그 다음에 A 한 번, 요 뒤에 부호까지 같이 봐야 돼. 마이너스 B 한 번, 마이너스 B 한 번, A 한 번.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?
2AB.
이렇게 되겠죠? 이것도 가능하죠. 돼? 무슨 말인지? 오케이. 됐어. 중학교 거 하고 있다. 그 다음에 중학교 때 제일 중요한 거, 합차가 있어. 이렇게. 돼? A 이렇게 전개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형태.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걸 더하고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를 빼는 형태인데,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형태로 나오게 돼요. 그래서 배울 때 이제 여러분은 앞 제곱 빼기 뒤 제곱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가능해? 오케이. 이거 정리.
적으라고요?
어?